경대재활 주간보호센터는 치매 부모님의 안전한 일상, 다양한 프로그램, 식사, 운동으로 가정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치매란 무엇인가? 엄마가 부엌을 서성이며 중얼거린다. 내 안경 못 봤니? 분명 식탁 위에 뒀는데. 나는 잠시 손을 멈추고 엄마를 바라본다. 방금 전까지 책을 읽으시던 엄마였다. 식탁이 아닌 안방 책상 위에 안경을 내려두셨다는 걸 나는 기억한다. 여기요. 엄마! 내가 방으로 가 안경을 찾아 건네드리자 엄마는 머쓱한 미소를 짓는다. 또 깜빡했네. 어떡하니? 걱정 어린 목소리에 나는 일부러 웃으며 농담을 던진다. 에이, 사람이라면 누구나 잊어버릴 수 있죠. 저도 어제 휴대폰을 냉장고에 넣어두고 한참 찾았어요. 엄마는 그제야 가볍게 웃지만 웃음 끝자락에는 어딘지 모를 불안이 비친다. 사실 요즘 들어 이런 대화가 부쩍 늘었다. 엄마는 자주 물건 둔 곳을 잊어버리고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시곤 한다. 그때마다 나는 태연한 척 웃어 보이지만 속으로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 혹시 이게 치매의 시작일까? 겁먹은 마음이 고개를 든다. 치매. 우리 가족에겐 낯설지 않은 단어다. 몇 해 전 외할머니께서 치매를 앓으셨기에 그때의 기억이 아직 생생하다. 가족 모두가 마음 졸이며 할머니를 보살폈던 시간. 그래서인지 엄마의 작은 깜빡임에도 나는 예민해진다. 하지만 이내 마음을 다잡아 본다. 겁부터 먹고 피하기보다는 우선 제대로 알아보고 이해해야 하지 않을까. 나는 천천히 머릿속에 떠오르는 정보를 꺼내본다. 치매란 무엇일까? 치매는 흔히 기억을 잃는 병이라고 생각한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전부를 말해주지는 않는다. 정확히 말하면 치매란 뇌의 기능이 전반적으로 떨어져서 기억력뿐 아니라 말하기, 판단하기, 주변을 인지하기 등의 능력이 점점 약해지는 병이다. 예전에는 멀쩡하던 일들이 서서히 어려워지고 결국에는 일상생활에도 큰 영향을 주는 상태를 치매라고 부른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크고 작은 건망증을 겪는다. 예를 들어 밥솥에 밥을 올려놓고 깜빡 잊는다든지 오랜만에 만난 사람의 이름이 한순간 떠오르지 않는 일은 우리 주변에 흔하다. 이런 변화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다. 한참 뒤, 아, 맞다 하며 기억을 되살리거나 옆에서 살짝 귀띔해주면 그래, 그런 일이 있었지 하고 떠올리게 된다. 이렇게 일시적으로 기억이 희미해지는 것은 걱정할 필요 없는 건망증이다. 그러나 치매는 다르다. 치매가 시작되면 방금 한 일도 금세 잊어버리기 일쑤다. 힌트를 주어도 기억을 못 해내는 경우가 많다. 단순히 안경을 어디 두었는지 잊어버리는 정도가 아니다. 때로는 안경을 손에 들고도 안경이 어디 갔지? 하거나 안경을 어디에 쓰는 물건인지 혼란스러워할 수도 있다. 똑같은 질문을 몇 분 간격으로 되풀이하거나 익숙하던 집 주변 길을 헤매는 일도 생긴다. 이렇듯 치매는 기억력뿐만 아니라 다른 인지능력까지 떨어뜨려 결국 일상생활에 적지 않은 어려움이 따른다. 사실 치매라는 단어 자체가 주는 막연한 두려움이 크다. 기억을 잃어간다는 것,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알아보지 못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상상은 마음을 아프게 한다.
그래서일까? 치매 이야기가 나오면 자연스레 눈부터 피하게 된다. 혹시나 우리 엄마 이야기 같아서 겁이 나는 것이다. 아마 많은 사람이 치매를 가장 두렵고 피하고 싶은 병으로 느낄 것이다. 하지만 두려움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오히려 겁내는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하지 않을까. 내가 모르는 사이 치매는 우리 곁에 성큼 다가와 있을지 모른다. 그렇다면 더 늦기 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정확히 알고 준비하는 일일 것이다. 겁에 질린 채 눈 감는 대신 용기를 내어 치매를 알아가 보는 것. 그것이 엄마와 우리 가족을 지키는 첫 걸음일 테다. 경대재활 주간보호센터에서 가족과 부모님께 도움을 드리겠습니다.